절대값을 포함한 채로 피적분 함수가 정적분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1에서 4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라고 했는데요. 정적분 함수를 미분해서 피적분 함수 상태에서의 분석을 필요로 하는데 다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이 방법은 지금 이렇게 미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분하면 요 t 자리에다 요 그대로 집어넣잖아요. 또 요 x도 그대로 집어넣잖아요. 무슨 말인가 하니까 이것을 그대로 적어볼게요. 얘를 부정적분 하였던 어떤 식이 있었다고 합시다. 어떤 식이 large ft를 요 전체를 부정적분했다고 생각할게요. 이 전체, 이 조그마한 거 말고 이 전부 다를요. 그것을 large ft라고 봤을 때 x에서 x 플러스 1까지를 우리가 정적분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지금 현재. 자, 그러면 순차적으로 대입을 하여서 이렇게 되어지겠는데 우리는 지금 미분해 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각각을 미분하여서 x 플러스 넣는다는 말은 원래 이 식에다가, 이거 부정적분한 게 이거니까 원래 이 식에다, 절대가 포함한 이 식에다가 이 t 자리에 x 플러스 1 넣겠다. 이게 아까 서두에 말했던 그 내용인데요. 한번 적어보면 이런 결과가 되어질 겁니다. 그쵸? 이 과정을 안 거치고 바로 이거 넣어도 됩니다. 넣어도 되는데 그 설명을 한번 해본 거고요. 두 개 그래프를 동시에 비교해 봐야 되는데 fx 그래프를 이렇다고 생각하고 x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정도. 너무 작은가요? 좀 크게 키워보겠습니다. 이 초록색이요, 요 그래프입니다. 요 노란색 그래프가요, 요겁니다. 자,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그러면 빼는 과정에서의 극값은 언제 발생하느냐? 극소는요, 미분계수가 지금 이 전체가 미분계수잖아요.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지점. 자, 그러면 초록색이 요 그래프거든요. 요 그래프. 그럼 초록색이 음수였다가 요게 노란색보다 아래쪽에 있다가 그 다음 올라가게 되는 이 위치, 아래쪽에 있다가 위쪽으로 놓여지게 되는 이 위치가 바로 극값의 후보, 극소의 후보가 된 것이죠. 극소가 된 겁니다. 그리고 만나지는 이 지점을 보면은 초록색이 더 컸다가 작아졌죠. 컸다가 양수했다 음수됐다, 양수됐다 음수되면 극대가 되겠죠. 자, 다시 우리는 음수됐다 양수되는 걸 찾는 겁니다. 음수됐다 양수됐다 요 지점이네요. 요 지점이 그러니까 극소가 될 겁니다. 극값이 그러니까 1과 4가 될 건데 이제 이 주황색 그래프에서 우리가 fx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이거 보면은 초록색이요, 1만큼 이동해 온 위치였었잖아요. 그죠? 그럼 주황색 위치 있는 요것이 그러면 1만큼 이동되어지 가기 전 단계의 위치가 얼마입니까? 2가 되었었겠죠. 자, 그럼 이 주황색 그래프가 좌우 대칭인데 2와 4인 곳에서 좌우 대칭이니까 이렇게 축이 형성되면서 그 축이 어떻게 됩니까? 3이라는 축을 가지게 되겠죠? 이렇게.
그럼 그 fx는 최고차 계수가 문제에서 2라고 그랬었고, 그리고 축이 x-3, 3인 곳에서 축이었었기 때문에 뒤에 이제 문자 b 하나만 붙여놓고 이것만 구하면 이제 답입니다. 그죠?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보이는데, 자, 1인 곳과 2인 곳에서 높이가 같으면 되는 거죠. 조건 하나만 붙이면 되니까. 요거는 접어 올린 그래프고요. 요거는 원래 있는 그래프예요. 원래 있는 그래프에 1을 넣은 것과 접어 올린 그래프에 1을 접어 올렸다는 것은 f에 2를 넣고서 마이너스 붙였다는 뜻이거든요. 즉 f에다 1을 넣은 거, 이건 이제 원래 위치입니다. 그래프 원래 이런 그래프였으니까 그거고, 요거는요 접어 올린 그래프라고요. F에 2를 넣은 건데 마이너스 붙인 거의 그래프입니다. 요렇게 있었는데 접어 올린 거. 그러니까 요거 둘이 같다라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높낮이가 이렇게. 자, 그러면 그것을 여기다 반영하면 되겠잖아요. 그러면 F1하고 F2를 더한 것이 0이다. 이렇게 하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1을 넣어주면은 8 플러스 되겠죠. 8 플러스 B가 되고 2를 넣어주면은 2, 1 넣고 2 플러스 B가 됩니까?가 0 됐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끝났네요. B가 얼마 나왔어요? 마이너스 5가 나왔네요. 자, 그렇게 해서 F의 제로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2 곱하기 9 더하기 마이너스 5가 되나요? 자, 그렇게 되므로 10, 18이니까 13이 정답이 되어지겠습니다.